누구를? 그를. 그 영화 그 시사에. 어. 어, 그래요. 어. 이런 것들 다 그러고. 어, 그래. 시간이 그거 하는데, 봐봐, 얘들아. 이제 지금 설명하는데 어때? 시간이 꽤 걸리죠?
네.
근데 너희들 이거 문법 설명하는 게 필수야, 아니야?
필수.
필수죠. 그러니까 우리가 할 게 적다, 많다, 아니, 할 게, 할 게 많아, 적어?
많아요.
많죠. 적진 않죠.
네.
어, 그러니까는 후딱후딱 해야 된다. 오케이. 음. 어, 그래서 요렇게 이제 하면서 그죠? 음. 자, 그러면 어, 이게 그지? 그리고 어, 아까 내가 중삼 애들한테 조금 한 소리 했는데 어, 너희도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 음, 학교 시험에서 어, 정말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하고 어, 진, 그런 게 조금 있어야겠지. 어, 그게 왜 필요하고 왜 중요할까? 그게 제대로 안 되면 당연히 너희들 이제 고등학생 뭐 안 가진 않잖아, 니들? 어, 올라갔을 때에 어, 지금 해놓은 게 다 그대로 남아 있는 거야. 어, 머릿속에. 어. 그리고 지금 제대로 하지 않으면 어, 앞으로 제대로 할 그거는 거의 없어요. 사람 안 바뀌거든. 그래서 지금 중간 때 조금 본인 점수가 거시기 했던 사람들, 음, 본인 점수 다 알 거야. 그지? 어, 그거 그대로 받으면 큰일 납니다. 그래서 기말 때는 어, 중간고사보다 점수가 더 잘 나오지 않으면 그거는 발전이 없는 거야. 그 희망이 없습니다. 그래서 시험을 아, 정말 이 학년 마지막 시험이다라고 하고 제일 중요한 거는 본인의 의지야.
어, 모르겠으면 질문하고 물어보고 끈질기게 적극적으로 반드시 어, 올라야 돼요. 알겠습니까? 누굴 위해서? 누굴 위해서?
나.
그래. 너 자신. 너 자신의 앞날, 미래를 위해서. 그렇지? 뭐 손가락 빨고 살고 싶진 않을 거 아니야. 맞지? 응. 그래. 그러면 내일까지 숙제는 어떻게 돼야겠어? 수민이, 너 지금 이거 안 풀어진 거 있지?
네.
그런데 얼마 많지 않지?
저 두 장
두 장이랑 뭐 하고, 어, 그거 하고 이제 그리 많지 않으니까 부교재 좀 해올 수 있지.
앞에 더 안 풀어진. 네.
어, 해서 해와.
네.
어. 세영이는?
음. 안녕히 계세요.
음, 세영이는 얼마나 남았어?
음, 음,
뭐라고?
두 장?
두 장 남았어?